이거 시계 제가 샀어요. 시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니 내가 이거 체인 시계를 너무 갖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시계를 사러 갔어. 그 시계를 샀어. 내가 너무 이 시계 갖고 싶었어. 이 시계를 갖고 싶었던 건 아닌데 그냥 체인 시계를 갖고 싶어가지고 그냥 내가 사고 싶어 샀어. 시계 이뻐요. 감사해요. 이거 얼마게? 맞춰봐. 얼마인 것 같아요? 맞춰봐. 맞춘 사람 킥뷰. <laughs> 메탈이요? 이런 걸 메탈이라 그래요? 잘 모르겠는데. 킥뷰 줄게, 킥뷰 줄게. 맞춰봐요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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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<laughs> 땡땡 다 틀렸어. 없어, 없어, 없어. 얼마냐면은 뚜둥 만 구천구백 원. 대박이죠? 만 구천구백 원 주고 샀어요. 오에스티에 샀어요. 나는 절대 십만 원 넘는 거 안 사. 왜냐면 이런 거 질리거든. 소모품이라서 너무 비싼 거 사면은. 오에스티, 오에스티 예쁘죠? 남자 시계도 싸게 팔던데. 그냥 장식용으로 <laughs> 예쁘죠? 제가 원래 저는 비싼 거 잘 안 쓰거든요. 근데 솔직히 나 오에스티 너무 예쁜 것 같아. 한 두 개 정도 더 사고 싶었는데 사치가 될까봐 안 샀어. 알뜰하다고? 알뜰한 건 아닌데 비싼 걸 안 봐봐서 비싼 게 뭔지도 모르지만 사실 시계 같은 거는 아무리 비싸게 사도 질리더라고요. 그리고 비싸게 산 적도 없어. 그냥 예쁘게 차다가 어차피 시계 가는 거 다 요즘 다 잘 나와. 나도 시계 잘 차진 않는데 그냥 시계 좋더라고. 음, 뭔가 방송에서 이렇게 시계 이렇게 예뻐 보일 것 같아갖고. 아니 근데 이거 다 뺐는데도 이게 자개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큰 맛은 있는데 이거 다 뺐거든요, 알을. 또 약간 큰 맛은 있지만 그래도 이쁘고 좀 고급스럽죠? 오에스티에서 협찬 들어오면 좋겠는데. 아 근데 또 아니야. 내가 갖고 싶은 건 내가 내 돈 주고 만 구천구백 원 주고 살 거야.